네, 안녕하세요. 캠시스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캠시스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캠시스가 금일 일 점 육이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일단 stochastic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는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로 꺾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세력들의 매집 또한 계단 형태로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충분히 이 박스권 상당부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게 되면 개인이 빠져나가면서 그 물량을 외인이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즉, 매매 동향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캠시스가 가지고 있는 호재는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이 캠시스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 시작했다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이 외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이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체크하시고 어떤 섹터로 수급이 몰리는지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서 제가 만든 완벽에 가까운 이 검색식을 통해 어떤 섹터로 수급이 이동하는지, 그리고 아침 동시호가를 체크해서 장 시작 후 단 십 분 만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종목만 보내드리냐? 아닙니다, 여러분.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함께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금 회복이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렸던 종목은 이 하인큰 코리아인데요. 최근 애플페이 이슈 속에서 현대카드가 애플의 간편결제 시스템인 애플페이 출시에 대해 공식적인 의견을 밝히면서 관련주인 하잉크 코리아의 강한 수급이 몰리며 금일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친구가 추천해줘서 영상 보고 연락드렸는데 진짜 수익이 나네요. 감사드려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 하이큰 코리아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이에요. 자, 간단하죠? 자, 어제는 제가 비트나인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육 일에는 한국정보통신, 삼 일에는 코이즈, 이 일에는 웨이버스, 일 일에는 비스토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이십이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방식이니까요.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저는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 종목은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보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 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증시가 바닥을 확인하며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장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하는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라고 답답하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꼭 수익 챙겨 가시고 원금 회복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캠시스로 돌아와서 캠시스가 지난해 영업이익이 백삼십억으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캠시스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약 백삼십억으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같은 기간 매출액은 칠천삼백삼십칠억으로 삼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냈고요. 당기순이익 역시 약 사십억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주가에서는, 주식에서는 흑자 전환이 강력한 호재로 다가오기도 해요. 그렇다라는 건 캠시스의 주가 역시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캠시스 차트를 좀 돌아와 보시면 캠시스가 지속적으로 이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면서 금일 일 점 육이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 최근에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됐어요. 그렇다라는 건 이 박스권 상당부를 돌파해주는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 stochastic 차트상에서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이 세력들의 매집 또한 계단 형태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즉 캠시스는 강하게 박스권 상당부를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개인이 빠져나가면서 그 물량을 이 거래일 연속 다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매매 동향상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캠시스 캔들을 좀 보시면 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쵸? 자, 이런 윗꼬리들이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 앞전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주가가 하락세를 보일 때마다 어떻게 돼요? 자, 거래량이 잠겨버리죠. 그렇다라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세력 매집주에서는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저점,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캠시스의 앞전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어때요? 상하파동이 너무나 뚜렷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캠시스가 이 박스권 상당부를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그 상승 추세 속에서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